제가 지금 드라이브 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차가 튕겨 나가려고 하거나 이런, 이런지는 전혀 않고요. 떨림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디젤차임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어, 이 차는 진짜 떨림이 전혀 없어요.
<laughs> 그죠? 관리를 너무 잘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고객님께서는요, 얼마 전에 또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고객님이십니다. 신용점수 천 점대인데요. 오늘 고객님이 아버님 차량을 바꾸기 위해서 또 저희 마이드림카를 찾아주셨습니다. 오늘 차량도 또 현금으로 진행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직접 또 차량을 찾아보셨고, 또 믿을 만한 업체에 맡길 곳이 어딜까 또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역시나 마이드림카에 한 번 더 맡겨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고객님이 요청하셨던 차량으로 저희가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또 아버님께서도 사고가 전혀 없는 또 완전 무사고 차량을 요청해 주셨어요. 기존의 싼타페 모델을 오래 타셨습니다. 아버님께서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로 요청을 해주셨고, 사고가 전혀 없는, 그리고 또 한 번만 탔던 일 위 신조 모델로 진행이 거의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루가 저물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고객님께서 희망하셨던 차량 또 어떤 차량인지 함께 보실까요? 오늘 차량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이 차량을 구매하시기까지 저랑 정말 많은 차량을 많이 비교도 해보고 실질적으로 너무 싼 차가 있었습니다. 그 차량도 직접 저희가 검수를 했을 때도 불구하고 경고등부터 이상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싼 차량은 아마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 차량도 저희가 직접 검수까지 했을 때 아, 이 차량은 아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끝내 선택된 차량이 오늘 바로 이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은요, 사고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험 이력까지도 전혀 잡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아버님께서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또 예전분이시잖아요. 그래서 보험 이력이 전혀 없는 차량을 꼭 구매하시길 희망하셨어요. 그래서 이 차량을 찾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수원에 있는 차량을 저희 지금 받아서 지금 엔진오일 교환부터 출고 정비까지 모두 다 마무리를 한 상태입니다. 자, 앞에 외관 보시면 흰 색깔 바디고요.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죠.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라이트 상태 백탁이 있거나 뭐 기스가 심하게 있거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네 쪽 다 라이트가 잘 나옵니다. 더 프라임 모델은 싼타페 디엠 모델과 다르게 앞 모습 자체가 지금 신형과 견주어 봐도 전혀 밀리지 않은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훨씬 예쁘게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님께서도 싼타페 씨엠 모델을 거의 한 사십만 킬로미터를 타셨기 때문에 싼타페 정말 애호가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싼타페 차량을 요청해 주신 이유가 바로 그 이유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 타이어 상태 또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리피터도 깨진 부분도 전혀 없고요. 따로 기스가 있거나 심하게 파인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게 되면 이게 블랙인데요. 블랙 가니쉬 모드, 가니쉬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한번 뜨거운 열로 불로 이렇게 지져주면 따로 이렇게 감, 검정색이 다시 올라옵니다. 후면도 보시면 후면 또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고 아주 좋죠. 그리고 휠 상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싼타페 더 프라임은 후면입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은 또 수출이 잘 나가는 인기 차종입니다. 그래서 금액대가 정말 보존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타시다가 나중에 정리를 하시더라도 수출로도 정리를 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뒤쪽 측면에서도 보면 깨끗하죠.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게 눈으로 보이시죠? 정말 깨끗한 차량을 골라서 저희 고객님들께 저희가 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타시더라도 정말 고장 없이 아주 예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을 저희가 늘 고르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도 저희 마이드림카 믿고 또 선택을 해주셨겠죠? 자, 뒤쪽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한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반대로 마찬가지로 휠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전체적인 상태를 보셨을 때 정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실내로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고객님이 이 차량을 꼭 선택을 하셨던 이유가 하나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시트 상태가 너무 깨끗했어요. 지금 이게 십육 년식이다 보니까 벌써 연식으로 따지게 되면 구 년이 지났잖아요. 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트 사용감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었습니다. 어, 보통의 차량들이 기스가 많이 나 있거나 이런, 이런 부분에 주름이 많이 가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 차량은 정말 딱 한 번만 탔던 차량 같아요. 뒷자리도 너무 깨끗하고요. 대시보드 또한 말할 게 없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그리고 키로수 또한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키로수도 짧게 탄 차량이고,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 차량을 또 선택을 해주셨어요. 통풍 시트가 있는 차량은 딱 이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관리도 누유가 있거나 미세 누유가 있는 부분이 전혀 없어서 제가 이 차량으로 한 번 더 추천을 드린 겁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그리고 드라이브를 놨을 때 차량이 떨리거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오늘 차량도 그래도 연식이 꽤 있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수원에 있는 차량을 먼저 받았잖아요. 기사분이 시운전했을 때는 큰 이상이 없었습니다. 전혀. 근데 저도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고 우리 고객님께 또 한번 보내드리고 고객님이 정말 만족해 하셨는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보실까요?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드라이브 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차가 튕겨 나가려고 하거나 이런, 이런지는 전혀 않고요. 떨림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디젤 차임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어, 이 차는 진짜 떨림이 전혀
<laughs> 그죠? 관리를 너무 잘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지금 우리 공업사에서 얘기하신 것도 제가 차량을 들어봤을 때 이 차량의 누유라든가 라이닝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을 다 봤을 때 관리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차량들을 보는 게 뭐냐면, 최근에 교환한 것들이 많이 얼마 안 됐어요. 뭐 디스크 드럼도 그렇고 브레이크 패드도 그렇고 타이어도 그렇고 이런 부분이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상 있는 부분이 전혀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고객님들께 또 세세하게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운전하는 부분부터 그리고 공업사에 띄우는 부분, 그리고 또 엔진오일을 교환하는 부분, 또 각종 정비를 하는 부분들을 세세하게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두 번, 세 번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얘기를 하세요. 그냥 대표님이 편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 알아서 판단할게요 라고 얘기하시기 때문에 <laughs> 한 번 사신 분들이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찾아주시다 보니까 저희 또한 아는 분들한테 차량을 알선하는 것 같아서 훨씬 더 편리하기도 하고 또 고객님들께 한 번 더 또 실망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고객님 두 번째 구매를 하시는데 어떠셨는지 또 한번 통화해보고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또 시운전까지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고객님께서 또 믿고 맡겨주신 만큼 저희가 차량을 또 꼼꼼하게 들어서요, 고객님의 하부부터 그리고 시운전까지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고객님 너무 바쁘셔가지고 지금 통화가 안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이 받아보시기 전에 정말 걱정도 많으셨고 또 아버님이 탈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차량들을 고르고 골라서 오늘 차량을 픽한 겁니다. 그래서 믿어주신 만큼 저희 또한 좋은 차량으로 보답을 해드렸으니까요. 고객님 조심히 잘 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또 시원한 거 꼭 챙겨 드시면서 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이드림카에서는 언제든지 내가 차량을 원하신다면 내가 원하는 차량으로 최대한 금리에 맞춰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차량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